아, 이걸로 안 당겨. 너 이걸로 해서 동영상으로 해서 너무 예뻐.
응. 어떡해요.
Perché scusa, l'inquinamento è solo per l'amore?
도 많았고 막 버스도 끊기고 막 이랬을 거예요. 거기 시내 중심지는 혼잡하고. 그래서 이 정복의 의미가 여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정복 안 했으면 콜럼버스가 신대륙 어떻게 발견했겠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도시고 이 그라나다에 있었던 마지막 남은 이슬람 왕조의 이름이 나자리 왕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 사신 궁전 이름도 나자리 궁전인데 맞아요.
맞아.
그러면 저 앞에 보이는 건 뭐냐? 저것도 다 나자리 왕조에 속해 있었어요. 저 앞에 알바이신 지구 다녀오셨어요?
네, 저희 어제
가셨어요?
아,
궁전이 아닙니다. 궁전이란 단어는 잘못된 번역이에요. 네.
어,
어떠한 문헌에도 궁전이란 단어는 안 나와요. 그냥 알함브라라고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한국에 잘못 번역되어 있어요.
어,
맨드라미라고 해서 여기선 닭벼슬이라고 불러요.
아.
진짜 닭벼슬 같다.
근데 이따만 하지 않나요? 왕관 같아요, 이건.
우와, 너무 멋있다.
우와, 진짜 예쁘다.
아름답죠? 저 카톨릭 왕이 프랑스 부르봉 왕가자랑 결혼해요. 부르봉 왕가의 상징이 백합이거든요. 결혼 축하한다고 저렇게 넣어준 거예요.
아,
주다가 멧돼지 사냥하는 장면 보이세요? 네. 그래서 둘이 이렇게 있는데
진짜 다르네.
네, 오리지널 맞아요. 대리석이고. 여기서 하나 찍어드릴까요? 호가 노린 효과가 뭐냐면 레이스 효과예요. 여자들 속옷 아시죠?
아,
근데 시스루예요. 네. 그래서 투명한 레이스가 이 방을 감싸고 있고 가늘고 하얀 대리석 기둥으로 마치 공중에 떠있는 느낌을 주게 만든 거예요.
어,
이거 보러 오신 거예요.
와.
얼른 가운데 가서 찍으세요. 물 건드리면 어떻게 되죠? 대칭이 깨져요.
깨지네, 맞아.
이 모든 건 완벽해 보이지만 사실은 물에 비친 허상에 불과해요. 이성애자가 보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가 아내라는 겁니다. 겸손입니다. 그러니까 후대 술탄들이 혈흔이 안 나왔지만 개편은 여자들이랑 불렀다는 거 신기하지 않나요? 찬양이 아니라.
음, 네네.
그리고 국기 보셨어요? 첫 번째는 유럽연합, 두 번째는 안달루시아, 세 번째는 스페인 국기, 마지막은 그라나다 깃발이에요.
음, 아, 따로 있구나.
그라나다도 깃발이 있어요. 네, 그 뜻은 뭐냐면 도시의 독립성이 엄청 강하다는 거예요.
아,
그라나다는요, 구십팔만 명인데 시내가 어디까지냐면요, 저 밭 보이세요? 네. 저 밭이 대략적으로 그늘도 있고요. 이 안에가 시내고요.
아.
저 바깥까지 포함하면.
음, 맛있어?
Un rabo de toro.
근데 나 여기 음식이 안 짜다?
음, 음,
응. 다 간이 뭔가 맞아. 여기 진짜 맛있지, 이거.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응.
Chicas, pulpito.
오빠.
Buen provecho.
그라시아스.
소스도 맛있을 것 같아.
미쳤어.
진짜?
먹어봐, 빨리. 그냥 녹아. 흘러내려, 녹아서.
짠 해야 되는데.
이거는 할 수가 없는데?
내가 저 건너편으로 가볼까? 사람 없으니까.
Ay, yo soy un padrito.
Yo
Tranquila.
하몬밖에 못 알아보겠어.
진짜 맛있지?
야, 이거 두 잔 먹어야 돼.
엄청 맛있지?
진짜 너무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왜 이렇게 부드러워, 그리고?
와.
우와, 마차다. 우와.
여기가 마차가 많대.
우와. 멋있어.
노래도 나오네? <laughs>
엄청 많아.
맛있어.
진짜?
응. 상큼해. 오렌지 맛 나.
음. 이건 또 먹어봐. 오.
익었다.
먹던 거지만 김치까지. 다 먹었어? 싹싹.
진짜 나도 똑같이 리뷰 쓸 거야.
야, 저기 수영장 있다?
응?
보여? 여기 루프탑에.
대박. 진짜 부잣집인가 봐.
아, 여긴 강도 있네.
어, 그렇네.
여기도 있네.
우와, 진짜 커. 괴물이야? 어. 또 큰 가지 있다. 어, 양파 진짜 커. 오 유로, 삼 유로짜리 널렸다, 야.
우와, 진짜 싸다. 근데 이거 무거워서 못 자르네. 진짜 너무 맛있다.
아, 같이 가서 너무 맛있다.
음.
음,
맛있어? 진짜?
대박. 쫀득쫀득하지?
음.
포슬포슬이 아니야.
그리고 맛도 있어.
어.
맛있어. 위에 가운데를 잘라볼게. 음.
맛있어?
너무 맛있지?
음, 음,
음.
Con el corazón hecho pedazo, y pa' que yo a ti te perdone lo que tú no te mereces, yo a ti no te
많이 꽂힌다, 여기.
haré caso, y pa' que yo a ti te perdone lo que tú no te mereces, Yo a ti no te haré caso.
음.
Vamos allá. Y ya. ¡Vamos!